무슨 자리가 올라가게 기도해달라, 무슨 돈을 벌게 기도해달라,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. 하나님을 기업으로 받은 사람이 그걸 놓고 기도하는 게 말이 되냐는 말이에요. 예? 그러니까 기독교가 이 모양 이 꼴이 되고 만 거지. 원래 하나님을 기업으로 받은 사람은 여러분 이 땅의 것들, 눈에 보이는 것들 놓고 기도하는 게 그게 어릴 때는 하는 일이지 나이 정신 차리면 그걸 해서는 안 된단 말이에요. 하나님을 주셨다는 건 통째로 다 줬는데 뭘 더 달라는 거예요? 성령을 받았으면 다 받았는데 뭘 더 받으라는 거예요? 더 달라는 거예요. 그래서 맨날 앉아서 말이야 기도라는 게 애들 소꿉장난하는 기도나 하고 앉아있으니까, 예, 나라가 이렇게 어려워지잖아요. 여러분 이념 운동을 하고 무슨 사회 무슨 좌파 운동을 해도 나라를 위해서 민족을 위해서 늘 자기 목숨을 바치는 사람들이에요. 30년 40년간 좌파 운동을 그냥 했습니까? 목숨 걸고 한 사람들 아니에요? 다 손해보고 감옥 가고 쫓겨나고 직장에서 쫓겨나고. 예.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그렇게 살아야 되는 사람들 아니에요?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. 그러니까 이게 참 기가 막힌 일이죠. 다 뺏기게 생겼잖아요. 예. 다시 정신 차리라는 거죠. 하나님께서 고난을 주실 때는 이유가 있고, 예, 우리가 어려움을 겪을 때는 다 이유가 있단 말이에요. 거두어 가실 때도 다 이유가 있고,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신데 거두어 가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, 복을 주신 분께서 화는 왜 안 주시겠어요? 그것도 다 받아야 되는 것이죠.